안녕하세요. 로드킹 리뷰스입니다. 지프 오늘은 SUV 시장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이천이십육 년형 KGM 토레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KGM 구쌍용 자동차가 새로운 이름과 함께 선보이는 토레스는 단순히 기존 모델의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디자인과 기술, 그리고 사용자 경험을 모두 업그레이드한 완전히 새로운 에스유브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외관 디자인, 주행 성능, 인테리어, 안전 기능, 그리고 가격까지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보면서 과연 이 차가 이천이십육 년 SUV 시장의 다크호스로 떠오를 자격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작은 파란색 마름모 익스테리어 외관 디자인. 이천이십육 토레스의 첫인상은 단단하고 강인합니다. 전면부는 케이지엠의 새로운 패밀리룩을 반영해 존재감 있는 라디에이터 그릴과 full LED 헤드램프가 인상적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각진 범퍼 라인과 세로형 주간주행 등은 오프로더 에스유브이의 터프한 매력을 강조하면서도 도시적인 세련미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측면부는 높은 지상고와 긴 휠베이스 덕분에 안정감과 여유로운 공간감을 전달합니다. 날렵하게 떨어지는 캐릭터 라인과 블랙 휠 아치 몰딩은 스포티함을 더하며 십구 인치부터 이십일 인치까지 다양한 휠 디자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후면부는 직사각형 리어 램프와 굵은 범퍼 디자인이 인상적이며 스페어 타이어 커버 스타일의 디자인 요소가 오프로더 감성을 살려줍니다. Roof rack, side step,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까지 제공되어 실용성과 레저 감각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작은 파란색 마름모 퍼포먼스 주행 성능. 이천이십육 토레스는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은 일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으로 최고 출력 약 백팔십 마력과 최대 토크 이백팔십 뉴턴미터를 발휘합니다. 상위 트림에서는 이 점 영 리터 터보 가솔린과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약 이백이십 마력과 삼백오십 뉴턴미터의 토크를 제공, 도심 주행부터 고속도로, 오프로드까지 여유 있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친환경 흐름에 맞춰 PHEV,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출시되었는데 전기 모드 주행거리 약 팔십 킬로미터를 지원해 도심에서는 전기차처럼 활용할 수 있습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전륜 또는 사륜구동 시스템을 선택할 수 있으며 주행 모드는 에코, 컴포트, 스포츠, 스노우, 오프로드 모드까지 다양하게 제공됩니다. 덕분에 가족여행, 아웃도어 활동, 일상주행 어디에서든 안정적인 성능을 보장합니다. 작은 파란색 마름모 인테리어 인테리어. 실내는 기술과 편안함이 공존하는 공간입니다. 운전석에는 십이 점 삼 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사 점 육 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배치되어 있으며 최신 KGM 유엑스를 적용해 직관적이고 깔끔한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증강현실 기반 내비게이션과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도 지원해 항상 최신 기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센터 콘솔은 심플하면서도 고급 소재를 사용했고 ambient light로 분위기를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일 열 시트는 전동 조절 및 메모리 기능, 통풍 열선 기능을 제공하며 이 열 시트는 슬라이딩과 reclining이 가능해 장거리 여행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또한 이 열과 삼 열을 모두 접으면 넓은 적재 공간이 확보되어 캠핑 장비, 자전거, 서핑 보드까지 수납 가능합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프리미엄 브랜드와 협업해 몰입감 있는 사운드를 제공하며 차량 내 음성 인식과 스마트폰 무선 연결도 지원합니다. 작은 파란색 마름모 safety features 안전 사양. 이천이십육 KGM 토레스는 첨단 안전 기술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에프씨에이, 차선 유지 보조 엘케이에이, 사각지대 충돌 경고 비씨에이, 지능형 속도 어시스트 아이에스에이, 고속도로 주행 보조 에이치디에이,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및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 특히 가족 단위 사용자를 위해 어린이 보호용 후석 승객 알림 시스템, auto parking assist, 야간 보행자 감지 시스템까지 적용되어 안심할 수 있습니다. 차체 강성 또한 신소재를 활용해 충돌 안전성을 크게 개선했습니다. 작은 파란색 마름모 prices 가격. 이천이십육 KGM 토레스의 국내 출시 가격은 trim과 powertrain에 따라 달라집니다. 기본 가솔린 모델은 약 삼천만 원대 초반에서 시작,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삼천 후반 물결표 사천만 원대, 피에이치이브이 모델은 약 사천 후반 물결표 오천만 원대 예상. 해외 시장에서는 국가별 세금과 옵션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합리적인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기능으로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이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천이십육 KGM 토레스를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강인한 외관, 다양한 powertrain, 첨단 인테리어, 안전한 주행 보조 시스템까지 토레스는 단순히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가족과 모험을 함께하는 라이프스타일 파트너로 자리 잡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신형 토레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로드킹 리뷰스였습니다. 다음 리뷰에서 또 뵙겠습니다. 지프 반짝임.